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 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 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오직 전진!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친 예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한 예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곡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할렐루야 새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오직 전진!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심이 어찌 그리 보배스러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라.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생명 없는 모래알 쫓아가는 속된 세상 선발이 되어주는 실족하는 골짜기 넘나드는 사랑의 길 외면하는 차가운 마음 어리석은 나의 모습 나약한 나의 마음 알고 하고 사라지고 쭉쟁이 나의 모습 나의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네 몸 인도하리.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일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생명 없는 모래알 쫓아가는 속된 세상 손발이 되어주는 실족하는 골짜기 넘나드는 사랑의 길 외면하는 차가운 마음 어리석은 나의 모습 나약한 나의 마음 알고 하고 사라지고 쭉쟁이 나의 모습 나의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이 몸 인도하리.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이 몸 인도하리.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